업종은 묻지 마라. 유흥업 실장으로 4년 좀 넘게 일했고 지금은 돈 모아서 합법적인 사업함. 김치년 창년 등 우리나라 여자애들 머가리 수준이 보이는 글들이 많은데 일반인들은 알지 못하는 좀 더 추가적인 것들을 적어보려 한다. 유흥업종별 수위순으로 나열해보자면 노도, 키스방, 립방, 대딸, 오피, 떡방, 빡촌, 떡방, 출장, 조건, 안마, 룸보도, 노래주점, 반란주점, 룸, 풀사, 비프 등등. 이외에도 변종이나 하드를 내세운 곳들은 많지만 대략 이렇게 보면 된다. 그럼 여자애들 수급은 어떻게 하느냐? 악XRX, 여XRX, 나XRX 등등 알바천국 알바몬처럼 구인구직 사이트인데 유흥업만 취급함. 이런 곳에 매달 돈은 지불하고 광고 올려놓으면 여자애들이 보고 면접 보러 옴. 보통 면접은 일주일에 10명 정도 봄. 면접 진행은 별것 없고 그냥 인사 정도 하고 시스템 설명 후 할의양이 있으면 근무 타임 조절과 요일 조절 수의 협의 후에 사진을 찍음. 아가씨가 부족해서 사이즈 좀 안 되는 애들 받으면 그냥 단기로 때울 생각으로 이미지 사진 올리지만 사이즈 좀 괜찮고 하면 속옷만 입고 실사 찍거나 팬티만 입고 찍음. 처음엔 소중이가 불끈불끈하지만 나중엔 직업의식이 투철함. 왜냐하면 괜히 아가씨한테 찝쩍거려봐야 부담스러워서 그만두는 애들도 감안한다면 차라리 깔끔하게 일시키고 돈 벌어서 다른 애 사먹는 게 훨씬 남는 장사. 뭐 암튼 이런 식으로 면접 보다 보면 대학생도 많고 가출한 애들, 어릴 때 사고쳐서 애 딸린 애들, 별별 애들 많지만 이유는 나와는 상관없음. 처음 면접 볼 땐 전부 다 주주문 다 나올 거고 근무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다고 함. M창 엄마 아빠 조상까지 다 걸고 출근율 잘 지킨 사람 2명 있었음. 그것도 30대 중반 2명인데 그 외엔 전부 다 집 꼴릴 때 나옴. 특히 아침에 비가 온다. 갑자기 환자와 연락 두절인 애들이 절반 넘음. 우리나라 여자애들이 이렇게 약한지 몰랐다. 비만 오면 몸살과 생리하혈 질염 복통 등이 발생하고 핑계대서 지조차도 될 핑계 없어서 잠수 타고 다음날 급한 일 있어서 연락 못했다고 함. 그리고 10명이 근무하면 3달 이상 일하는 애들 20%도 안됨. 근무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돈 좀 모아지면 놀다가 다시 돈 떨어지면 일구함. 그런 애들 걸러내려고 일부러 면접폰 따로 만들었음.